진리를 등불 삼아 정진하여라. 입멸을 슬퍼하는 가섭을 위해 부처님은 관 밖으로 두 발을 내보이셨습니다. 진리를 등불 삼아 정진하라는 마지막 가르침은 고요한 울림이 되어 가섭에게 전해졌습니다. 마지막까지 제자를 위하는 부처님의 마음을 담아 조성한 세계 최초의 황동와불 열반상. 부처님 두 발의 천폭륜상을 친견하시면 업장 소멸과 소원이 이루어집니다. 만불사 황동와불 열반상을 친견하시고 큰 복덕 성취하십시오.